반갑습니다. 낚시angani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오랜만에 마산 구복방파제를 찾았네요. 오랜만에 한번 들어와 봅니다. 오늘 아침부터 비 예보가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비가 한 방울씩 내리고 있네요. 낚시는 한 3시간 정도 짬낚하고 요즘 지금 시기에 어떤 녀석들이 올라오는지 한번 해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전이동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채비를 마쳤습니다. 자, 가벼운 제로대에 비전이동으로 한번 탐색을 해보고 여의치 않으면 채비를 바꿔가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끼는 크릴이랑 감시 경단이랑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내려가고 있네요. 자, 뭔가 왔습니다. 아, 전갱이네요. 으쌰, 전갱입니다. 가라. 자, 직후 봉돌을 바꿨습니다. 조금 반 빨리 내려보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아, 또 전갱이네. <laughs> 오늘 전갱이 파티 하겠다. 전갱이가 조금 커졌네요. <laughs> 자, 또 왔습니다. 1타 1피다, 1타 1피. 오, 힘 좀, 오, 조금 힘쓴다. 오, 오, 사이즈 조금 되네. 전갱이가 사이즈가 좀 됩니다. 오, 사이즈 괜찮다. 이 정도면. 오, 전갱이 사이즈 괜찮네요. 자, 채비를 바꿨습니다. 자, 1호 소형 막대치에 반유동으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감성돔이네. 아이가. 으헤이, 감시는 감시다. 으쌰. 감성돔이 바닥에 내리니까 감성돔이 올라옵니다. 작네요. 방생하겠습니다. 가라. <laughs>